살려고 임산부를 바다에 던진 사람들. 조선 중엽 경상도 해안에서 큰 상선을 몰던 뱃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배는 포구에서 쌀과 고기, 포목을 실어 남쪽 섬마을로 내려가던 길이었는데 배에는 선장과 항해사, 노를 젓는 사공들, 상인들과 하인들까지 30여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마을에서 머슴살이하던 젊은 아낙, 염분도 포함되어 있었죠. 염분은 사내 아이를 가진 채 넉 달이 지나 있었고 주인의 심부름으로 남쪽 섬에 사는 친척댁에 편지를 전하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본디 임산부는 배에 타지 않는다는 금기가 있었지만 주인의 억지와 함께 편지 하나 전하는데 무슨 풍랑이 나겠느냐는 말에 설득당해 탑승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날은 늦봄이었습니다. 바다는 잔잔했고 갯벌에는 갈매기 떼가 날아다니며 평화로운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아침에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위에 걸려 있었기에 항해는 순조로웠죠. 잔잔한 파도에 행수는 기분 좋게 웃었고 백군들도 돛을 올리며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그러나 반나절이 지난 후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부터 검은 구름이 몰려왔고 그 아래로 바람이 요란하게 물결을 두드렸는데 바다의 색이 옅은 남청에서 잿빛으로 바뀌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물감을 푼 듯 빠르게 검은 물결이 몰려왔죠.
행수 나리, 북서바람이 사납게 이는데 어찌할까요?
우선 돛 사려라. 돌쇠는 탯줄 단단히 그어쥐고 말수는 싼 짐 다 동이고 묶어라.
배 행수의 고함이 들리자 백군들은 분주해졌습니다. 백군들은 물에 젖은 손으로 밧줄을 움켜쥐었고 상인들은 짐칸을 열고 쌀자루 위로 천을 덮었습니다. 염분은 밖으로 보이는 물결을 바라보며 점점 불안해했습니다. 거기다 아이가 뱃속에서 불편한 듯 요동쳤고 진통 아닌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배는 사방에서 들이치는 파도에 휘청이며 흔들렸습니다. 순식간에 번개가 하늘을 가르고 천둥이 바다를 울렸습니다. 파도는 성난 짐승처럼 배의 옆구리를 때렸고 바람은 마치 귀신이 울부짖듯 배전을 휘몰아쳤습니다. 돛대가 삐걱이고 갑판 위에 물건들이 이리저리 나뒹굴었죠. 그때 겁에 질린 백군 하나가 뱃머리를 잡고 소리쳤습니다.
에이, 이런 바람은 여태껏 본 적이 없는데 이건 마치 용이 하늘로 올라가는 날 같구만.
갑작스레 이런 건 처음이야. 이건 분명히 용왕님이 노하신 것이요. 행수나리, 무얼 어찌해야 쓰겠습니까?
행수는 진흙 튄 도포자락을 걷고 갑판을 휘젓듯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는 물을 머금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보통 풍랑이 아니다. 뱃길만 30년인데 이런 변화무쌍한 날씨는 처음이다. 뭔가가 용왕님의 심기를 건드리고 있는 게 틀림없소.
바람은 더욱 거세지고 닷줄이 쾅 하고 끊기는 순간 행수는 마치 뇌리를 번뜩이는 듯 돌연 고개를 번쩍 들어 말했습니다.
혹시 이 배에 임신한 여인이 있느냐?
그와 동시에 갑판 위에 있던 백군들과 나그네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한 백군이 말했습니다.
아까 배에 올라탄 손님 중에 젊은 여인 하나가 임신한 것 같았는데 혹시...
나도 봤다. 내 아까 보니 배 타자마자 속이 안 좋다고 토하던데 그게 입덧이었나 보네.
폭풍은 여전히 배를 삼킬 듯 으르렁거리고 바다는 검푸르게 들끓고 있었습니다. 번개가 하늘을 가르며 물결은 선체를 두들기는 와중에 행수는 이맛살을 찌푸린 채 목청을 높였습니다.
용왕님은 임신한 여인이 바다에 나서면 그 기운이 더럽다 하여 노하시고 풍랑을 일으켜 배를 가라앉힌다는 건 예로부터 뱃사람이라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이야기 아니더냐?
그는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물에 젖은 도포를 움켜쥐었습니다.
허면 어찌 이를 알면서도 막지 못한 것이냐? 누구의 허락도 없이 여인이 그것도 뱃속에 씨를 품은 계집이 어떻게 배에 올랐단 말이냐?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숨을 몰아쉰 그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아니 됐다. 지금 누구를 탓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뱃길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국인데 그보다 어서 어서 그 여인을 끌고 오너라.
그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백군 둘이 연실을 끌어냈습니다. 그녀는 바람에 젖은 머리칼을 이리저리 흩날리며 겨우 제 발로 걸어 나왔는데 앞섭은 축 늘어져 있었고 옷 아래로 또렷이 드러난 불룩한 배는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행수나리 데려왔습니다. 인연이 분명 아이를 뵌 게 분명합니다. 배가 이만하니 거짓일 수 없습니다.
행수는 이를 악물며 한 걸음 다가서더니 연실을 위아래로 쏘아보았습니다.
내년이 진정 죽으려고 환장했구나. 임신한 여자는 배에 타면 안 된다는 금기를 너도 알 터인데 어쩌자고 모른 척 배에 올랐단 말이냐.
저도 압니다. 잘 아는데 주인마님께서 급히 분부하신 일이 있어서 그만.
그런 사정은 듣고 싶지 않다. 지금은 너같이 천한 것 하나 살리자고 이 배에 탄 수십 명의 목숨을 내놓을 판이야. 자, 배전까지 가거라. 그리고 스스로 물로 들어가거라. 다른 길은 없느니라.
연실은 그 말에 입술을 떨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바다에서는 여전히 울음 같은 바람이 몰아치고 어둠 속의 파도는 아득히도 높고 깊었습니다.
이 몸 하나로 용왕님의 노여움이 풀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사옵니다.
그녀는 몇 발짝을 옮기려다 문득 뒤돌아선 채 물었습니다.
제 아이는 하늘이 거두어 가시겠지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행수는 고개를 돌렸고 백군들은 땅만 내려다봤습니다. 잠시 후 연실은 스스로 선체 끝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젖은 치마 끝이 푸른 바닷물에 스며들고 바다 저편으로 번개가 하늘을 찢었습니다.
하늘이시여, 용왕님이시여, 제 죄가 크다 한들 어머니 죄 아닙니까? 제 아이는, 그 아이는 무슨 죄가 있사옵니까?
그녀는 두 손으로 배를 움켜쥐고 마침내 무릎을 꿇었습니다.
죽기 싫사옵니다. 저 살고 싶사옵니다. 이 아이, 제 아이만은 살리고 싶사옵니다. 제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시옵소서.
그 모습을 보던 행수는 눈을 치켜뜨며 냉정히 내뱉었습니다.
염병, 여인의 눈물 한 방울로 바다가 잦아든다면 바닷길에 무덤 난 이는 왜 그리 많았겠느냐. 파도가 더욱 거세져 뒤집어지기 전에 어서 빨리 뛰어내려라.
그럼에도 연실이 주저앉아 울기만 하자 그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러자 백군 몇이 연실의 양팔을 들어 바다에 던지려 다가갔습니다. 그때 갑판 한쪽에서 한 선비가 나서서 말했습니다.
멈추시오.
모두가 놀란 눈으로 바라보는 가운데 선비는 한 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곧고 목소리는 평온하지만 단호했죠.
누구도 함부로 사람을 바다에 내어 던질 권한은 없소. 그가 노비이든 여인이든 임신한 몸이든 간에.
행수는 이를 악물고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이보시오, 선비 양반, 말은 참으로 고상하오. 허나 여긴 육지가 아니라 바다요. 여긴 도포자락으로 바람을 맞고 붓 한 점으로 파도를 누그러뜨릴 수 있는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양반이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은 없단 말이오. 그리고 저 여인 하나를 살리자고 이 배에 탄 모두가 죽게 생겼는데 뭔 권한 타령이오.
과연 그렇소? 여인이 임신한 것이 바다를 더럽힌다? 그것이 무슨 근거요? 어찌 그것이 죄가 된단 말이오?
선비님은 뱃길의 법을 모르지 않소. 풍랑은 때론 사람을 가려 삼킵니다. 임신한 여인이 배에 타면 용왕이 노한다는 건 이 바다에서 수십 년을 산 자들의 체험으로 아는 바란 말입니다.
선비는 고개를 젓고 한 손을 뒷짐진 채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인을 내어 바다에 버리면 그 풍랑이 잦아든다는 증거는 어디 있소? 지금껏 얼마나 많은 생명을 던져 바다에 노하신 용왕님을 달래었으며 그 끝은 언제 한번 평온했소?
행수는 말문이 막힌 듯 입술을 달싹이며 선비를 노려보았습니다.
그대는 지금 신의 노여움을 핑계 삼아 살인을 합리화하고 있소.
만약 저 여인을 물에 던졌건만 풍랑이 그치지 않는다면 그 다음엔 누구를 던지겠소? 나인가? 아니면 그대인가?
나는 이 배를 책임지는 자요. 죽든 살든 판단은 내가 하오.
허면 그 책임이라는 것이 사람을 죽이는 데까지 이른다면 그것은 책임이 아니라 죄악이요.
주변 백군들이 술렁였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눈을 피했습니다. 모두들 임신한 여인을 바다에 던지는 짓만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대는 스스로 용왕의 뜻을 안다고 하나 나는 사람의 도리를 알고자 하오. 죽음을 바쳐 바다를 달래는 일은 제사장의 몫이지 행수의 몫이 아니오.
순간 거센 바람이 한 차례 몰아치고는 이상하리만치 갑자기 숨을 죽이듯 바다가 잦아들었습니다. 행수는 멈칫하며 하늘을 올려다보았는데 검은 구름이 조금씩 흩어지고 있었습니다.
설마 임신한 여인을 살려뒀는데도 풍랑이 잠잠해지다니.
선비는 조용히 등을 돌려 연실 앞에 선 다음 그녀의 어깨 위에 손을 가볍게 얹었습니다.
무서웠겠구나. 이제 그만 뱃머리에서 물러나도 된다. 너와 내 아이의 목숨을 앗아가지 않고도 사람들은 살아남았으니 말이야.
나으리, 어찌 어찌 이 하잘것없는 계집종을 위하여 그토록 몸을 던지시옵니까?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숨죽여 울었습니다. 그녀의 어깨는 쉴 새 없이 흔들렸고 눈물과 바닷물이 뒤섞여 도포자락을 적셨습니다.
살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감히 말할 수도 없었사옵니다. 저 때문에 배가 뒤집혀 모두가 죽는 것보다는 제 누추한 목숨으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했기에 그랬사옵니다.
선비는 천천히 고개를 들며 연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무릎을 꿇은 채 젖은 손으로 자신의 배를 감싸쥐고 있었는데 얇은 저고리 아래 불룩하게 올라온 배가 미동 없이 흔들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선비는 고요한 음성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사람의 귀천이란 것을 과연 누가 정하는지 아느냐?
순간 바닷바람이 조용히 옷자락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선비는 눈을 내리감으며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그건 바로 하늘이다. 하늘이 정하는 것이지. 사람은 태어날 때 옷을 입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누구도 어머니의 뱃속부터 종이 아니요. 누구도 그 안에서 금줄 두르고 태어나는 대감이 아니니라. 허나 지금은 사람들 스스로 귀천을 정하고 그에 따라 차별하고 업신여기며 목숨의 값마저 따지는 세상이 되었다. 이 얼마나 어그러진 일인가. 방금도 그러하지 않았느냐? 임신한 여인을 바다에 빠뜨리려 하지 않았느냐 말이다.
하늘이 생명을 내었거늘 그 생명을 누구든 아끼고 귀하게 여겨야 마땅하건만 이를 짓밟고 두려움에 맡겨버리는 세상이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구나.
그 말이 배 위에 내려앉는 순간 마치 누구도 숨을 쉬지 않는 듯 고요했습니다. 백군들은 찢어진 돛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을 등지고 멈춰섰고 배 위엔 묘한 정적이 흘렀죠.
나으리의 은혜는 이 목숨이 100번 있어도 다 갚지 못할 것입니다.
그녀의 어깨는 끊임없이 떨렸습니다.
제 자식이 장차 이 세상에 태어나거든 그날 이 은혜를 반드시 반드시 가르치겠나이다. 벼슬도 금도 이름도 아니고 그 누구라도 목숨을 귀히 여겨야 한다는 그 말씀을요.
그녀의 말끝에 어느새 조용히 고개를 떨군 백군들의 숨소리만이 잔잔한 물결 소리 사이로 들려왔습니다. 해안가 초병처럼 늘 서 있는 노인 하나가 망망한 수평선 위로 삐걱이며 다가오는 배를 보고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찢어진 돗자락과 한쪽이 뒤틀린 뱃전. 그 꼴을 보자 그는 혀를 끌끌 찼습니다.
허허, 저거 용왕님의 심기를 건드려 벌을 받은 배가 틀림없구먼. 속에 사람은커녕 녹조차 남았겠나.
그 사이 마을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배가 육지에 가까워질수록 그들의 눈동자는 커져만 갔죠.
나 같으면 중간에 거북이 등에 옮겨 탔을 거요. 그것이 훨씬 살 가능성이 높을겨.
근데 저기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사람, 사람 보여요. 하나, 둘, 서희, 너희. 아니, 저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다들 무탈한지.
허, 저 배꼴을 봐라. 난 분명히 속은 다 물에 잠겼다 했는데 다 살아있단 말이여.
배가 육지에 닿고 젖은 몸을 이끌고 하나둘 뱃사람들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머리에 붕대를 감은 자, 부축을 받는 자, 온몸에 소금기 가득한 자들. 하지만 모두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이건 분명 하늘이 도우신 거요. 아니라면 절대 저렇게 무사하지 못하지.
그러게 말이야. 바다는 사람의 사정을 봐주지는 않는다는데 어찌 저렇게 멀쩡히 살아 돌아왔는지 그게 궁금하네.
며칠 뒤 포구에 나갔던 상단의 사람 하나가 동네 장터에서 수군댔습니다.
그날 그 배 안에 글쎄 임신한 계집이 타고 있었대요.
뭐라고? 임산부가? 진짜로? 에이구 세상에. 그럼 다 죽었어야 맞는디.
용왕님이 노하시면 배 통째로 가라앉히는 것은 일도 아닌데 말이야. 혹 잘못 들은 것 아니야?
아닐 거야. 나도 이 귀로 똑똑히 들었는걸. 임신한 여자는 여종이었다는데 풍랑이 치자 배에서 내치자는 말까지 나왔다더라. 근데 그때 어떤 선비가 그러지 말자 하면서 막았다던데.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혹 용왕님의 분노를 가라앉히고 여인을 무사하게 만든 그 선비님은 신선이 변장한 것 아니었을까? 그렇지 않고서야 절대 그럴 리 없지. 절대 그럴 수도 없고 말이야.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오래도록 그 이야기를 입에 올렸습니다. 바다에 나간 배가 풍랑을 만나고도 찢어진 돛을 달고도 무사히 돌아온 일을 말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배 안에 임신한 여인이 있었다는 사실에 모두가 놀라워했고 그녀를 살리고자 했던 선비의 용기와 말 한마디는 마치 신선이 대신 내려준 도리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마을의 전설이 되었다 해도 세상은 그리 쉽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해마다 누군가는 아이밴 여인네는 바다에 태우지 마라 라고 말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풍랑을 만날 때마다 재수없게 혹 임산부가 타고 있는 건 아니겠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의 선비와 연실의 이야기를 안다고는 하지만 바다 앞에서 두려움을 앞세운 사람들은 여전히 풍문과 관습을 더 믿었고 쉽사리 바뀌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상 야담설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